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 선생님도 안녕하시죠? 벌써 처사가 지난 지가 이제 6일 됐습니다. 6일. 6일 됐는데 온도는, 날씨 온도는 뭐 그래도 33도, 32도, 33도 올라가고 있네요. 32도, 33도. 그래도 이제 온도가 올라가더라도 그늘 쪽으로 가서 있으면, 그늘로 가서 있으면 땀이 그렇게 나오지를 않습니다. 땀이 그렇게 나오지 않고 시원해졌다는 얘기죠. 온도가 지금 약 한 2도가 내려간 것 같습니다. 2도 정도. 내가 그 난실을 보면은 거기는 사평인데, 사평 그 시골이죠. 시골이고, 시골하고 이 광주 시내 도시하고는 온도 층화가 1도에서 1.5도 층화가 나고 있습니다. 1도에서 1.5도. 2도까지는 층화가 안 나더라고요. 그렇게 층화가 나고 있고, 이제 난초가 보니까 가을 신화를 내밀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오늘 제가 난실에서 한 2시간에 걸쳐서 가만히 살펴봤는데, 가을 신화들이 이제 약 한 5mm씩 이렇게 여러 개가 내밀고 있습니다. 5mm 정도. 그래서 가을이 온 것은 확실한데, 그렇다고 해서 온도가 뚝 떨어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달 말쯤 이달이 31일까지 있는데, 앞으로 이제 한 3, 4일 더 있으면 이제 온도가 좀 더 떨어지겠죠. 예? 지금 난실에는 그 50%짜리 차광망을 하우스에 씌워 놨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은 광합성이 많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약 한 2000녹수밖에 안 나와요. 광합성이. 광합성을 더 많이 들어오게 하면은 난초가 열이 많이 올라가서 하우스가 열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계속 12시까지만 광합성을 받고 12시 넘어지면 완전히 차단을 합니다. 지가 차단을 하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12시 되면 차단되고 아침서부터 12시까지만 광합성을 받죠. 지금 현재로는. 그런데 이제 9월 10일 정도 되면은, 9월 10일 정도 되면은 이제 완전 이제 12시간 이제 빛을 봐야죠. 이제 그때는 온도가 좀 많이 떨어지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이 난초 잎이 잎이 짱짱하게 이렇게 돼야 됩니다. 얘는 원명입니다. 원명인데 이렇게 보시면 뿌리도 좋지요. 뿌리가 좋고 올해 신화를 이렇게 보시다시피 2004년도에는 신화를 양쪽으로 받았습니다. 여기로도 받고 이쪽으로도 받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년에 얘도 가을 신화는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보니까 눈이 약간 트고 있는데 얘를 이제 날씨가 시원해지니까 얘를 영양제에다 좀 조금 이제 담가 놨다가 소독을 해서 영양제에다 담가 놨다 심어 놓으면은 모르긴 해도 그 10월 달이면 포토를 뚫고 올라옵니다. 얘가 포토를 뚫고 올라와서 이제 다 성장을 못하고 내년 봄에 성장을 하고 내년에 또 다시 신화를 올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얘는 신화를 한 번에 두 개씩 올릴 수 있다는 거죠. 이쪽에. 자, 이렇게 보세요. 내가 이렇게, 자, 이쪽에서 이렇게 되고, 얘가 분조된 것은 이쪽에서 분조됐습니다. 이쪽 엄마 촉 분조된 자리 표시가 나죠. 예? 여기 한 촉에서 이렇게 신화를 받았는데 이쪽 좌측 신화가 또 늦게 받았죠. 그러니까 요 가을 신화는 이쪽 우측에서 가을 신화를 올린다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가을 신화 올리고, 그리고 얘는 13cm, 키는 13cm인데 데미지가 요거 한 입장이 이렇게 됐어요. 한 입장이 이렇게 데미지가 났습니다. 이렇게 그 외로는 아니 그쪽에 하나 그렇고 이쪽에 하나 그렇습니다. 이게 분조촉, 엄마촉이지 할아버지 촉. 이렇게 보면 엄마촉이니까 얘가 몇 년도 촉이냐면은 2022년도 2002년도 촉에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약간씩 이렇게 됐습니다. 그 나머지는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깨끗해요. 폭은 0.6에서 0.7까지 나옵니다. 이렇게 넓은 데는 0.7, 이렇게 좁은 데는 0.6, 이런 데는 0.6 이렇게 나옵니다. 이 본래 원명은 잎이 막 그냥 10mm씩 이런 애들이 좀 드물어요. 이제 내년에는 얘도 0.8 이상, 0.8, 폭이 0.8 이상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보면은 이런 애들이 0.7 정도 나왔으니까 내년에는 0.85 정도까지는 성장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촉수는 4촉, 촉수는 4촉이고, 자, 뿌리 잘 보세요. 자, 뿌리는 이렇게 좋습니다. 뿌리는 이 정도면 배양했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뿌리는 뭐 둘, 이, 여섯, 여덟, 10가닥, 11가닥입니다. 뿌리는 11가닥, 얘까지 11가닥. 뿌리는 11가닥이고 촉수는 4촉. 판매가는 40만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판매가 40만원. 원명 4촉. 판매가는 40만원 해보겠습니다. 자, 뿌리는 이렇게 됐으니까 보시고, 뿌리는 깨끗합니다. 뿌리는 깨끗하고, 자, 이렇게 이쁘장하게 잘 성장이 됐고, 이렇게 양쪽 잎장이 이렇게 됐다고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예. 구매를 하실 선생님이 계시면 전화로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원명 하나만 올려보겠습니다. 원명 하나. 명절 때가 되니까 우리 선생님들도 돈이 좀 아쉬울 것 같아서 제가 난초 판매를 많이 올리지를 않겠습니다. 저도 그래서 명절날, 추석날 제가 실방경매 좀 하고, 추석날은 실방경매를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추석 뒷날도 실방경매를 해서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렇게 보면은 이제 9월달 추석이 17일이죠. 추석이 17일이니까 17, 18일날 경매해 가지고 19일날 제가 배송을 해 드리겠습니다. 19일날이 목요일입니다. 19일날이 목요일. 그러니까 아주 괜찮습니다. 그때 하면 제가 이틀 한 15분씩 15분 경매를 해볼까 합니다. 추석날 15분, 그 다음날 15분 해서 그 다음날 제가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안에는 그냥 한 초, 한 분 아니면은 약 한 1, 2, 3번 정도씩만 이렇게 영상을 올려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부담이 갈 것 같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얘를 분주를 하려고 하다가 분주를 안 했습니다. 분주해서 판매를 하면 더 좋죠. 뿌리도 이렇게 많아서 분주를 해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를 판매가 되면은 그냥 판매를 하고, 판매 안 되면 제가 꽃을 보려고, 꽃을 피우려고, 꽃을 개화를 시키려고 제가 분주를 안 한 겁니다. 얘를 분주해서 올리려고 하다가, 아, 내가 판매가 안 되면 내가 꽃을 봐야 되겠구나. 원명꽃이 이쁘니까, 사실 원명꽃을 이렇게 원명은 이렇게 다 이렇게 분주들 해서 촉수만 늘리느라고 꽃은 잘 안 피웁니다, 사실. 그래서 얘는 니촉이니까 한 2년 있으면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모르긴 해도 잘하면 내년에 달기도 하고, 잘하면 내년에 달기도 하고, 그렇지 않으면 내 후년에 달겠죠.
내년에 잘하면 꽃 볼 수가 있습니다. 내년에 꽃 붙임 영양제를 조금 주고 하면은 꽃은 붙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판매가는 40만원입니다. 촉당 10만원씩 쳐서 한 촉에 10만원씩 해서 40만원 배양해보고자 하시는 선생님이 계시면 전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